안녕하세요, 여러분. 오늘은 제가 이렇게 캐릭터를 꾸몄고 멜로는 못 깬 타워에 왔습니다. 여기에서 멜로 이거 들어가면은 사람들이 좀 많죠? 한번 가볼까요? Go go! 오늘은 이거 키고 할게요. Go! 가자! 여기가 아직 피가 엄청 아프네요. 처음인데도. 회오리가 아직은 쉽네요. 지금 3칸짜리고 다음 여기로 와서 회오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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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회오리. 왜 많아? 진짜 많은데 이거? 뭐야, 언제? <gasps> 네!